아, 오름이 어렵구나. <clears throat> 여기는 강남 도곡동 쪽, 도곡 쪽 대치동, 또 테헤란로, 신사동, 압구정 이쪽 방면입니다. 아, 보이시죠? 불빛들 잘도 있네요. 화면에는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실제 눈으로 보면 훨씬 더 그 불빛과 도시의 전경들이 또 자연과 다르게 또 멋진 그런 풍경을 보여줍니다. 저 많은 불빛들 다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거죠. 나뭇가지 흔들리는 소리 들리세요? 나뭇가지 소리 너무 좋죠. 나름대로 강남의 불빛, 강남의 전경들도 멋있죠? 지금은 날씨가 조금 흐려서 제대로 보이지 않을 텐데 나름대로의 안개 낀, 아, 정말 치열한 강남 한복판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 옛날에는 다 진짜 논밭이었다고 하는데 참 시간이 그렇게 어, 멋지고도 무섭네요. 자, 그럼 대모산으로 더 올라가겠습니다. 대모산으로 산을 올라가는 바로 정상 밑에 이렇게 헬기장이 있습니다. 와, 땅 완전히 얼었네. 자, 여기는 또, 또 다른 풍경입니다. 여기는 잠실 쪽이에요. 송파구 쪽. 저기 멀리 보이는 잠실 운동장이 보이세요? 잘 안 보이시죠? 네, 여기가 잠실입니다. 저 반짝거리는 높은 빌딩이 바로 잠실 롯데월드입니다. 백이십삼 층을 자랑하고 있는 잠실 롯데월드. 네, 날씨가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요. 여기 송파 잠실 쪽이 안 보이네요. 잘. 저는 이, 그 혹시 한강 보이세요? 저는 한강을 무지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한강변, 한강변의 그런 집들을, 아, 또 그 드라이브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여기는 아, 송파 잠실입니다. 산이 이제 이쪽이 동쪽이라서 해가 이제 이쪽에서 뜨거든요. 아직은 해가 네, 올라오지 않고 있죠. 너무 이른 아침이라 네, 해는 이 산에서는 못 볼 것 같습니다. 또 내려가야 되니까. 자, 그럼 정상으로 또 올라가겠습니다. 조심조심 올라가겠습니다. 바닥이 미끄럽고 또 얼어 있어요. 오늘 그 얼굴도 지금 매우 차갑고 손도 시려워요. 오늘은 추운 날입니다. 자, 그럼 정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와, 이 모습도 멋있다. 멋있죠? 사진으로 담아야겠다. 오케이. 네, 이제 정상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네, 요 벤치가 보이면 정상에 올라온 거예요. 네, 아무도 없네요. 아무도 없어. 저밖에 없네요. 아, 자, 안 보이죠? 네, 여기가 이제 정상에 다 다다른 겁니다. 네, 정상 아무도 없네요. 해가 이쪽에서 뜨거든요. 해야 떠라. 두 시간 이후에나 뜨겠죠? 네, 정상 대모산에 글자 보이려나? 자, 보여요? <laughs> 안 보인다. 씨. 아, 후레쉬를 어떻게 켜지 이거? 후레쉬가 못 켜나? 못 켜나? 못 켜나 보네. 여기가 대모산입니다. 대모산 정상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자, 대모산 정상 이렇게 다섯 시에 어, 이렇게 계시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 혼자, 혼자 일 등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laughs> 예, 어르신 계셨는데, 계셨네요.
벌써 왔다 갔는데 뭐.
아, 다른 분들도 왔다 가셨어요? 야, 오르면서 조금 무서워서 저 혼자밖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요. 근데 이게 사람이 계시는구나. 어른이 계시네. 아, 몇 시에 오르세요? 할아버지?
저는 다섯 시에 와요.
여기에 정상에 다섯 시에 오세요?
아니, 지금 막 왔어요.
아, 지금 안 오셨어요? 아, 매일 오세요?
예.
와, 대단하십니다. 와, 건강하세요, 할아버지. 네. 네. 와, 저 혼자인 줄 알았더니 할아버님이 계셨네요, 어르신께서. 아, 저보다 훨씬 더 부지런하십니다. 자, 이제 정상을 찍고 이제 갑니다. 오늘도 화이팅! 저렇게 라이트를 켜고 올라오시는 분들이 분이 있네요. 이제 저도 라이트를, 라이트, 어, 라이터를 가지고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위험하네. 밑에 내려오면서 한 두 번? 어, 넘어질 뻔했어. 아, 이제 내려가시는구나. 아, 저보다 더 빠른 분이 계셨네요. 근데 올라올 때 못 봤는데. 네. 라이터를 이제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라이트를 비추니까 굉장히 환하네. 와, 사람이 없네.